네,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들, 먼저 감사 말씀 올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이번 전시의 주인공이신 임천 최복은 선생님께 깊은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. 예, 임천 선생님께서는 그 세계를 스케치하다라는 주제로 아주 세계 곳곳을 누비시면서 그곳의 삶을, 그 풍경과 또 인물들을 아주 생생한 그런 현장감을 작품을 통해서 아주 작가적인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계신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작가이십니다. 그리고 또 이번 전시는 2013년도에 그 서울에 아주 크게 전시되었던 전시에 이어서 또 선생님의 새로 독창적인 화풍이신 그 합존법을 바탕으로 한 60여 점의 작품을 더해서 이렇게 오늘 250여 점의 또 장대한 작품을 경주에서 직접 볼 수 있게 된 것이 아주 뜻깊다 하겠습니다. 특히 저희 경주 미협이 또 주관하게 됨으로써 참 영광스럽습니다.
걸려있는 이런 대작들을 바라보니까 정말 제가 독도에 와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. 이게 바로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노화백님의 어떤 그 숨은 열정이 이 자리에 분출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. 오늘 이 자리에는 경주와 우리 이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예술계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더욱더 고맙게 생각합니다. 뒤에 제일 큰 그림이 있는데요. 보니까 하늘에 천룡이 있어요. 용 보셨습니까? 보통 한 세 마리 정도 보이죠. 네. 근데 저 바다에는 해룡이 또 함께 해룡까지 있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우리나라를 헤치고 나가는 엄청난 국운의 동력이 저 그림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림 한 점 한 점 속에 우리 작가님의 그 열정과 또 조국에 대한 애정, 애국혼 이런 것들이 그대로 먹에 묻어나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를 드리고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문화예술계 지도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.
좀 더 건강하고 나이가 이제 한 살만 더 먹으면 80인데 글쎄요, 어제같이 청춘이었는데 벌써 저 그림 속의 황혼, 바로 지금 옆 앞에 뒤에 보이는 저 독도가 황혼입니다. 저 주변에가 동쪽이 아니고 해가 지는 일몰을 그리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저 일몰을 생각하면서 혹자들은 잘 모르는 분들은 저기 동쪽에 일출로 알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뇌졸중과 뇌출혈에서 누바가 병중에 아니시면은 다른 분들이 한 70까지 되면 60, 한 8, 9 이렇게 좀 청춘인 줄 알았는데 벌써 저 황혼처럼 조금만 더 있으면 꼴딱 넘어가 버리고 저 영혼은 아마 이 지구상에는 없겠지요. 그래서 살아생전에 더 좋은 작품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거의 자다가 아침에 그냥 눈 감고 일생을 마감할까 싶은 게 그 두려움이 지금 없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 소원이 제 그림 화풍, 이제 여기 이제 합종법이라 하는 건데 합종법 가지고도 완전히 책을 한 300페이지를 놔놓고, 그 다음에 적태법으로 가지고 한 300페이지, 그 다음에 적토화법이라는 내 화풍을 가지고 한 300페이지를 해가지고 각각 화집 세 권을 만들어야 될 그런 또 그 보안을 가지는데 나이가 참 이래가지고 이제 용기도 없고 내가 참 많이 걱정됩니다. 그리고.
드리겠습니다. 더 좋은 작품을 특히 경주시.